야, 또 세이브 한 이 분 날아갔지? <laughs> 이 분 한 삼 분 정도 날아갔습니다. 지금 내가 아, 또 헷갈려가지고 한 이 분 오십 초? 야, 유튜브 보고 있는 애들 또 지랄하겠는데. 근데 상관없어. 어쨌든 저기 팔은 구했고 이제 다리 구하러 가는 거니까 딱 그 다리 구하는 거의 첫 번째입니다. 아, 왜 저거 녹화 버튼을 또 안 누르는 거 까먹고 또 바보같이. 응? 저거구나. 오케이. 비천세가야 고맙다.
The industry thrives on suffering, obsolescence, and ruination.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된단 말인가?
It's made the East End into a privy. Consider simple farm life in Australia. You might liquidate what remains of your inheritance.
총알은 무제한인데 옆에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잖아. 저게 이제 뭐냐면 저 게이지가 다 올라가면 가열이 돼가지고 더 이상 못 쓰고, 주전자 폭, 폭탄 같은 경우도 네 발까지 쓸 수 있는데 리젠은 됩니다. 그러니까 식히는 시간이 필요해. 가열이 되니까. 그게 이제 질량 가열의 법칙이라고 나중에 학교 가면 배울 거야. 어어어어어. <laughs> 이거 저기 뭐 키고 가야 돼 이거. 그래 저거. 저걸 한 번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바보 같은, 역시 과학이란 건 그래서 중요한 거야. 좋아. 한 번에 죽을 수가 있어. 자, 한 칸 올라갔으니 빨리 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튀자. 저기 내려가기 전까지 빨리 가야 돼. 좋았어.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그래 그래. 홍방장 좋았어. 좋아. 넌 대, 정말 대단해. 어, 안돼 안돼. 야차 차 파 차 차 파라차. 어머머 어머. 안 내려오지? 좋아. 이걸 하면 한 칸 더 올라간다. 한 칸 더 올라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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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피드 스피드 move move. 하나 두식이 석상 너구리 오징어. 세이브할 때마다 잠깐 잠깐 이렇게 멈추네. 나에겐 주전자가 있어. 눈을 떠라 친구야. 어 뭐야, 박수를 이렇게 치면, 와, 사사칠 박수라니. 됐나? 하나 둘 셋. 자, 저기만 나가면 되는 거네. 한 마리의 나비가 되어. 어머머 어머. 좋아, 여기로 와. 자, 병신. <laughs> 너넨 바보들이야. 아, 왜, 왜, 오토 타겟팅이 걸려가지고. 어, 위험해, 위험해. 홍방장 위험해. 이거 어디에요? 어, 나 살았어, 살았어. 살고야 말았어. 이 한 발에 모든 것을 건다. 샷! 아, 저기도 있구나. 아, 나 저 인간. 오, 멋진 나르기였어. 주전자의 나르샤야. 아, 이거 아니구나. 어, 엔경이 저기 있네.
Some insects eat their young.
특정 곤충들은 자신이 낳은 자식을 잡아먹기도 한단다, 앨리스.
They have much to teach us, alive or dead.
생사에 관계없이 말이다. 우린 그 점을 배울 필요가 있어.
뭘 배워? 둘, 셋. 와, 진짜 저거 너무 짜증나는 게 많아. 이거 맵을 완전히 퍼즐로 만들어 놔가지고. 좋아. 돼지코 찾는 거는 별로 안 어렵지. 굳이 뭐. 근데 초회차 때는 이제 돼지코를 다 찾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이를, 그러니까 이빨을 많이 모아야 이제 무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으니. 여기서 저리로 가려면, 가려면, 가려 한다면 됐다. 정말 빠른 진행이야. 빨리 진짜 음침한 곳에서 벗어나고 싶다. 밝고 아름다운 곳으로 가고 싶다. 어, 장미가 좀 나와야 될 텐데 이만 나오네.
Your dogged persistence will be rewarded with pain!
어? 이 새끼 아까 그 찌질이가 아니잖아.
I told you to cease and desist, but my warning goes unheeded.
토끼잖아. 아, 서로 다른 놈이네.
So without regret, you're about to feel like a lobster who's been tossed into the boiling pot.
아까 걔는 생쥐고 얘는 새끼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나는 뭐 삼백육십오 일 방학이니까 괜찮아. 저는 이제 자유직업군이라. 오, 야, 원투펀치인데? 어머, 혹시 모르지? 니네 내가 나이 많은 코스프레를 하고 있을지 모른다? 내가 진짜 엠아이티 공대를 나오고 막 진짜 더러운 직장 생활에 막, 아니면 뭔가 뭐 큰 충격을 받아 초야에 묻혀 살면서.
Ah, <laughs> that's it.
그건 아니야?
I can feel it surging. Faster, my fine feathered friends. Don't stop now.
야, 저거 좀 어, 어렵겠는데? 길도 어려운데? 자, 어디 보자. 길이 어려워. 길이 어려운데? 어머머, 잠깐, 잠깐, 잠깐만. 길을 먼저 정확히 보고 출발을 해야 돼. 음, 이리로 가는 게 맞아. 이게 다 멈춰있는 상태잖아? 그럼 여기서 저리로 가는 거지. 아니지, 여기로 저리로 가는 건 아니지. 그럼 저, 어, 그럼 저기로 가는 거지. 이리로. 하나, 둘, 셋. 요걸 구하면 되는데. 좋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 역시 타이밍이야. 나 홍방장이야? 자, 이걸 한번 보자. 좋아. 이렇게 통백원을 쓰면 이게 되고, 얘가 하면 둘, 셋, 넷, 오샤! 나와라! 오, 일단 하나, 하나. 여기 빡셉니다. 여기 빡세죠? 하지만 두 개를 해냈고, 좋았어. 문제는 쟤네들이야. 잔챙이들이 없어야 돼. 잔챙이들만 없으면 쟤를 빨간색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와, 이건 뭐 애들이 존나 많이 오셨어. 그랬어. 와, 좋아. 피해라. 됐어, 이제 근접은 필요 없어. 아, 피해라. 자, 이렇게 된다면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피하고, 밀어붙이고, 피하고, 밀어붙이고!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이, 참. 피하고! 으아, 아, 아. 감옥에 벌집 있는 건 나도 안다. 힘든 전투였어. 야, 저렇게 막 콤보로 나오는 게 제일... 아이, 넌 뭐야? 응? 이제 문을 열 수 있구나. 이제 다리를 얻어갈 수 있구나.
Don't you dare stop!
멈출 생각하지 말고 계속 달려.
So help me, I'll...
계집년을 짜부시란 말이야 하면서 존나 달리고 있지, 저. 닭이 너무 불쌍해. 너무 불쌍하다. 내 저 새끼 죽여야겠어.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laughs> 뭐, 뭐지? 어? 가는 길이 어디 있는지 보이지가 않아. 오호호호호호호. 정호야, 이만 이천칠백사십구 번 고맙다. 아니야, 이 감옥 같은 곳에 못 들어가잖아. 밥 안 먹냐, 니네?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아, 이 새끼 진짜. 어, 피를 채울 수 있다. 나 피를 채울 수 있어. 그래, 요즘 축구가 뭐 저녁에 하면 좀 퇴근하고 다 모여서 맥주 한 잔씩 하면서 하겠는데 이건 뭐 새벽에 하니? 예전, 예전만큼 그렇게 좀, 좀 분위기가 좀 잘 안 나지 않니? 월드컵 분위기가 좀 잘 안 나는 것 같아. 거기다가 내가 예상한 일 무 이 패 중에 지금 일, 일 무 일 패가 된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이 패만이 남아있는, 일 패만이 남아있는 안타까운 상황이구나. 하나, 둘, 셋. 이것만 하면 끝이구나. 어, 난 진짜 일찍 잤어, 어제.
No, stop! That's enough now! Oh, stop your running, you blithering idiots!
이제 그만.
You think that can stop us? The merest trifle. I'll be leaving now. You'll never catch me. Don't even try.
어, 도망가네? 저 새끼도 도망가고. 아, 그 생쥐도 도망가고. 그러면 저기를 한 번에 날아갈 수 있는, 한 번에 날아갈 수 있는 옷 따위가 없어. 이거 다 멈췄기 때문에 그냥 가면 되거든? 됐다. 팔다리 찾아주자. 이것도 당연히 유튜브에 올라오지. 웬만한 게임은 다 유튜브에 올릴걸? 그럼 뭐해? 구독자가 안 느는데. 그럼 뭐해? 조회수가 존망인데. 나같이 발전 없는 유튜브가 또 있었단 말인가? 야, 팔다리가 너무 길어. 모자장수.
I've finished my work and you're complete, Hatter. Now, what about this damnable train?
모자장수를 도와줘야 얘가 그 악몽 열차에 대해서 정보를 준다고 했단 말이야.
I feel like a new man, or whatever I am. I feel like an unsprung spring, like an uncorroded gear, like an untarnished bit of metal that sticks in your eye.
Answer me, Hatter. I'm suffering, and changes here are a cause, or they're a reflection, or the effect. What's going on? What are the new rules?
The law is just, just a whisper away, away home to wonder, wonder who, who knows how to measure rules? The ruler!
다시 평화를 찾을 줄 알았던 원더랜드가 악몽 열차 때문에 또
Cruel rules.
Idiot!
점점 피폐해지고 있는 거야.
I should have left you in bits. Come, the least you can do is help me discover what's going on.
가자! 인신 매매다! 붕! <laughs> 존나 멋있게 날아가네. 철푸덕. 너 따위 내가 가지겠어? 복수하러 가는 거지. 팔다리 자른, 어, 팔다리 훔친 애들. 아까 생쥐하고 그 토끼. 축구 얘기하지 마 임마. 피곤하게 왜 그래. 하... 간만에 돼지코를 갈궈볼까? 우울하게?
어... 그 국대는 저기 뭐야 예의범절하고 저기 뭐야 그 태극기 그리는 저기 시험 보라 그래라. 말뿐인 새끼 말고.
Cover your ears, hold your nose, abandon false hope, forget the past. Let the let the madness begin. Resume the folly. All aboard!
그러니까 너무 설레발을 쳤어. 언론이나 이런 데서 뭐 알제리는 무조건 이길 거다 했지만 나는 생각이 달랐지. 아, 참.
These cockpits will be our macadam, our road into assemblage.
일찍 자서 다행이었어.